전설적인 걸그룹 소녀시대 푸에의 멤버 서현은 가수, 배우로만 알려진 것이 아니다. 그녀는 팬들을 놀라게 하는 숨겨진 재능도 많이 갖고 있다. 서현은 리더십 사고가 뛰어난 사람이다. 그녀는 일과 삶에서 평온함과 성숙함으로 항상 존경받습니다. 서현은 그룹 멤버들의 정신적 지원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상황을 현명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 소녀시대가 10년이 넘는 경력 동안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돕습니다. 서현은 감미로운 목소리 외에도 유창한 피아노 연주 실력으로 다양한 음악적 재능을 뽐내고 있다. 그녀의 피아노 연주는 감성과 테크닉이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그녀는 작곡, 작사에도 참여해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입증했다. 서현 역시 뛰어난 외국어 실력으로 감탄을 자아냈다. 한국어 외에 영어도 유창하게 구사하며 기본적으로 중국어로 소통한다. 이를 통해 그녀는 해외 팬들과 더 잘 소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국제 프로젝트나 문화 교류에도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다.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한 가지 사실은 서현이 책에 대한 열정이 강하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책을 자주 공유하고 그 책에서 얻은 교훈을 삶에 적용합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삶의 철학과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은 항상 팬들에게 영감의 원천입니다. 서현은 연기 분야에서도 뛰어난 통찰력과 뛰어난 롤플레잉 능력을 보여줬다. 안방극장이나 안방극장에서 감정의 깊이가 넘치는 역할을 맡아 연예계에서 점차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비록 이 분야에 몸담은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서현은 이미 훌륭한 배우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서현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다양성과 끊임없는 노력의 이상형이기도 하다. 그녀의 숨겨진 재능은 개인적인 성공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팬들에게 강력한 영감을 줍니다. 서현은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탐구할 때 가장 빛난다는 말을 실감나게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다.